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삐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삐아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상장을 한 이후에 모든 상장하는 회사들이 그렇듯이 초기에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이루어지고 난 이후부터 쭉 계속해서 주가가 밀리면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바닥을 9,000원대에서 이렇게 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주가가 이제 상승하는 이 초기 단계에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왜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 주가가 어디까지 강하게 상승할 것인지 이러한 문의가 굉장히 많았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무료 소통방, 자, 이 방을 통해 가지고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지금 소통하면서 매매 전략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9시 1분에 여러분들에게 삐아를 추천을 드렸었죠. 왜 제가 추천을 드렸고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까지인지 오늘 자세하게 전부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삐아를 보유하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일단 무조건적으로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면서, 왜냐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 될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 010-6876-9767, 자, 여기로 강프로라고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십니다. 자, 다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삐아를 제가 오늘 추천을 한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대규모 유커 중국인들의 이 한국 방문, 관광 방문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은 10월 1일부터 중국은 이제 중추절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10월 1일부터 10일간, 자, 중추절 연휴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대규모 유커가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여기에서 역대급 대박이 터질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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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기 때문인데, 일단 중국인들은 이 삐아에 미쳐 있습니다. 미쳐 있는 그 이유가 뭘까요? 기본적으로 삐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뭐 어바웃톤이라든지 에딧비라든지 이글립스라든지, 자, 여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여러 라인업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온라인 유통체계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초창기부터 온라인 중심의 판매 채널이었죠. 온라인 중심의 판매 채널로 성장을 해왔고, 자사몰 외에도 올리브영이라든지 쿠팡, 무신사 같은 이런 다양한 버티컬 채널에도 입점을 하면서 유통망을 확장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제품 자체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대표적인 예로 라스트 벨벳 틴트 같은 경우에는 1100만 개 이상 판매를 기록한 어떻게 보면 삐아의 스테디셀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글로벌 시장을 보더라도 중국뿐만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엄청난 지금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에다가 동남아에서도 굉장히 높은 성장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다. 매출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국내보다도 해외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 가심비라고 하죠. 가격 대비 심리적인 이 만족도, 이 만족도에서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K-뷰티에서 삐아를 빼놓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왜 그러면은 중국이 삐아에 미쳐가고 있느냐? 일단은 삐아가 가장 강점인 게 뭐예요? 결국에는 이 색조 화장이죠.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색조 화장이 정말 여러 가지 이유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색조 화장이 과거에는 어땠어요? 중국 특정 계층의 전유물이라는 이런 인식이 굉장히 강했지만은 요즘에는 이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트렌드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 특히나 이 MZ의 이 Z세대 같은 경우에 1990년대 중반 이후에 태어난 이 Z세대들, 개인 개성을 굉장히 중요시하면서 외모 관리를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굉장히 즐기는 세대죠. 자, 그러다 보니까 외모 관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여기에다가 기본적으로 소비력 자체가 굉장히 증대가 되다 보니까 구매력 자체가 높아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화장품, 패션 이런 외모 관리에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색조 화장품 시장의 주요 소비층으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는, 그래서 시장 성장을 굉장히 견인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여기에다가 지금 결정적인 게 중국의 뷰티 인플루언서인 왕홍과 그 다음에 영상 플랫폼 틱톡의 이 도우인 같은 경우에는 색조 화장품 이 트렌드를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 지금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 굉장히 다양한 메이크업 룩을 선보이면서 소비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live commerce를 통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이게 바로 구매로 이어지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삐아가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이제 잘 팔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더해서 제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중국은 항상 색조 화장을 굉장히 강조를 해왔던 이런 문화가 있었는데, 중국 전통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의미하는 이 궈차오라고 하죠. 이 궈차오 트렌드가 이 뷰티 분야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전통적인 어떻게 보면은 동양의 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이런 중화 메이크업이 유행을 하는데, 여기에 삐아의 이 색조 화장품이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굉장히 지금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지금 매출이 어때요? 급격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인데, 자, 여기다가 더해서 강력한 트리플 테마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초급등, 임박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트리플 테마 첫 번째가 뭐예요? 바로 이 중추절이죠. 중추절에 대규모 유커들이 국내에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들어와서 뭐래요? 기본적으로 소비를 많이 하는데 화장품에 대한 소비, 여기서도 색조 화장품에 대한 이런 소비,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 매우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두 번째 한한령과 관련돼 가지고 결국에는 10월 말에 경주에서 에이펙이 열리죠. 자, 이때 시진핑이 방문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지고 있고, 시진핑이 방문을 해서 트럼프랑 이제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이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한한령 해제에 대한 이런 기대감을 동시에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반일 감정을 들 수가 있는데, 최근에 중국에서 이 731이라는 영화가 개봉이 됐어요. 자, 근데 이 731 영화 뭐 아시겠지만은 중국인들 또 우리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 생체 실험을 했었던 일본의 이 생체 실험 만행을 다룬 이 영화가 이제 개봉을 하게 되면서 지금 중국 내에서 어때요? 반일 감정이 급격하게 지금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대사관을 통해 가지고 일본인들끼리 밖에 외출을 좀 자제해라, 그리고 일본어를 가급적이면 쓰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반일 감정이 급격하게 지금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중추절을 맞이해 가지고 중국인들이 일본으로도 여행을 굉장히 많이 가잖아요. 근데 반일 감정 때문에 일본 여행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오히려 여기에 반사이익으로 일본 방문이 아닌 우리나라 방문을 이제 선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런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반일 감정이 치솟다 보면은 결국에는 일본 여행이라든지 일본 제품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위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대급부로 우리나라 관광이라든지 우리나라 화장품에 대한 관심도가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세 가지가 절묘하게 지금 딱 맞아떨어지고 있는 이 시점이기 때문에 강력한 트리플 테마가 형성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지금 어때요? 윗꼬리를 달면서 악성 매물들, 단기적인 악성 매물들을 계속 소화하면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줬었을 때 최소 20%에서 안정적으로 50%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보면서 들어갈 수 있는 스윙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저점에서 공략을 해서 우리가 비중을 어느 정도 쭉 태웠었을 때 결국에는 이 시간이 가져다주는 베네핏을 충분히 누리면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꼭 잡고 가야 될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삐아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왜냐면 영상은 어찌되었든 조금 늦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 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했었을 때 우리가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나는 이번에 매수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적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소통하면서 매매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카카오톡 주식 소통방 참여는 아래 번호 010-6876-9767, 자, 여기로 강프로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바로바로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또 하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이 대박주, 자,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 저점을 잡고서 살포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30에서 120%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것도 꼭 잡고 가야 되는데, 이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번 달 대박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행동하는 자만이 확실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자, 이 대박 종목 꼭 잡으셔가지고 확실하게 우리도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HBM 관련된, 그리고 첨단 패키징 공정의 핵심 필수 장비 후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 필수 장비를 현재 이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AI 반도체 성장의 핵심 장비를 현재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HBM 관련돼서는 계속 적층 단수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 패키징 생산 능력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장비를 현재 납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후공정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자, AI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미래 성장 동력의 확실한 기반을 현재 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에다가 견고한 수요에 기반한 이 폭발적인 재무성장, 우리가 아무래도 이 기술적으로도 아무리 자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재무적으로 좀 뭔가 안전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정성을 제공을 해주겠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101% 현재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 영업이익은 155% 현재 폭증을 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채보다 현금 보유량이 2배 이상 많은 이 강력한 재무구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오라클 아시죠? 오라클이 최근에 한 400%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자, 여기에 직접적인 국내 수혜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지속적으로 이 AI의 자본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확실하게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대장주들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은 이 섹터가 무조건 순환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로 우리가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특히나 최근에 이 차트를 봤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30% 이상, 장기적으로는 120% 이상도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한 이 자리에 현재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고개를 살포시 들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빠지는 것보다도 하방보다도 상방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수급도 외국인이나 기관, 특히나 이 연기금이 엄청나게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연기금은 한번 매집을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합니다. 뭐 잠깐 매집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연기금은 한번 진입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현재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기술적 매매 구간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놓치지 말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010-6876-9767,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